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빅 하앜마양 강습 레벨 육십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. 어, 이제 편성은 오십칠 레벨 때 클리어했던 편성 그대로 가지고 가겠습니다. 이제 좀 특이한 게 아수라, 그 다음에 백호, 킹거북 레온, 미타마가 이제 꽤 중요한 역할을 해야 돼요. 미타마 요거를 가지고, 아 근데 황수를 황수를 아 근데 황수가 뒤로 가니까 좀, 아 황수가, 자, 일단 이걸로 해볼게요. 지금 황수가 조금 버벅대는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오니까 황수가 좀 버벅대는 것 같은데, 마땅히 또 황수를 대체할 만한 캐릭터가, 캐릭터가 생각나는 게 없는데, 가시란 시가미 한번 해볼까? 가시란 시가미? 자, 일단, 아, 저 지금 놈놈놈하고 살뭉이가 아주 열심히 달려오고 있어요. 자, 캉캉이가 한 번에 잡고, 아, 좋아요. 자, 그 다음 이제 돈을 좀 모아야 돼요. 돈을. 돈을 모아가지고, 미타마하고, 어, 미타마랑 뭘 뽑을까? 어, 미타마랑, 아, 고민인다. 미타마랑 뭘 뽑지? 미타마하고, 일단 자, 미, 미, 미타마 뽑고, 미타마랑 황수 뽑겠습니다. 황수 뽑고, 그 다음에, 자, 백호. 백호. 백호가 저 앞에, 아, 저런 애들, 그 잡모, 푸들 같은 애들 좀 잡아줘야 돼요. 자, 백호가. 그 다음에, 자, 킹거북 레온. 킹거북 레온. 아, 좋아요. 어? 야, 벌써 미타마가, 아, 좋아요. 자, 아직까지는 안 밀리는데, 아, 지금 저, 백, 저 지금 해마를, 아, 지금 해마, 아수라를 먼저 뽑을 거랬나, 아수라? 자, 아수라, 아수라, 아수라. 아, 저 해마, 백호가 해마를 못 잡는 것 같네? 어? 지금 잠깐, 미타마랑 다 죽었네?
자, 해마 잡았고, 해마. 자, 해마 잡았고. 지금 다음 미타마 나올 때까지만 <clears throat> 조금 버텨주면 되는데. 아, 또, 자, 또 해마 나왔죠? 다음 미타마 나올 때까지만 버텨주면 되는데. 백호가 저 해마만, 야, 백호, 해마. 야, 백호 지금 공업됐어요? 아, 자. 아, 백호 별로네? 아, 야, 좀만, 좀만 버텨줘, 좀만. 야, 버티기, 버티기. 버티기, 황수 나올 때까지만. 야, 안 돼, 안 돼. 황수 나올 때까지만. 아, 아, 야, 그래도 한 대 때렸으니까 제가 지금, 아, 버티, 이거 시간 되려나, 이거? 아, 안 될 것 같은데? 지금 백호는 나올 것 같고. 백호가 나와가지고 시간 좀 끌어줘, 백호. 너 맷집 줬잖아. 제, 일단 제 살뭉, 살뭉이만, 저, 살뭉, 살뭉이만. 아, 자, 백호, 자, 황수 나왔어요, 황수. 자, 빨리 넉백 시켜야 돼, 넉백. 자, 미타마, 자, 미타마 나오고. 자, 미타마도 나왔어요. 아, 잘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야, 아주 아슬아슬하게 성 다 와가지고 나왔네. 황수랑, 황수랑 미타마. 지금, 아, 맞다. 이렇게 되면 이제 그거 안 나온다. 그 해마 안 나와, 이제. 아, 그러면 클리어 될 것 같은데? 아, 그러면 이제 클리어가 되겠죠? 자, 해마 안 나옵니다. 해마 안 나와요. 해마 안 나오고, 그럼 여기에서 아마 밀리지는 않을 겁니다. 지금 미타마가 있기 때문에. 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 아, 어렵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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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강습 진짜, 아니, 초반에는, 어, 좀 쉽다 했는데, 이거 갑자기 좀 어려워지더라고요, 이게 강습이. 어, 이번 강습은 좀, 아, 이거 좀 되게 어려웠어요. 도령도 지금 거의 한 삼십 개 정도 쓴 것 같아요. 도령도. 아, 이거, 그러니까 도령을, 도령을 미리미리 그, 노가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도령을, 도령, 이거 지금 도령이 없어가지고 못 하신 분들 꽤 계실 것 같은데? 도령 없이는 좀 힘든 이제 스테이지예요. 아, 그래도 레어 티켓 또 세 개 뽑, 세 개 받았습니다. 아, 힘들었네, 힘들어요. 아. 아, 그러면은 레어 티켓, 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 기분 좋아요. 기분 좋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